이 나라는 아무 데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이곳은 예배가 허락된 곳입니다. 이 호이안 필그림 한인교회는 이곳에 찾아오는 우리 한국 많은 성도들 가운데 주일날 예배를 드리도록 이렇게 장소를 빌려서 한인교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필그림 한인교회입니다. 여행객을 위한 예배의 자리다. 지난주에는 한 20분 가까이 오시고 그 전주에는 한 분인가 두 분 오시고 이렇게 올 때마다 다 다릅니다. 저는 매주 새로운 분을 맞이해서 늘 새로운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오늘 이 누가복음 7장 40절에서 50절의 말씀으로 47절에 보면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이 성경 구절 그대로를 제목으로 삼았습니다. 새해 첫 주를 이 머나먼 외국 땅에서 보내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을 합니다. 2025년 올 한 해 무엇으로 살 것인가? 송구영신 예배 때나 또 연말 연초 어떤 그런 생각들을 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나는 올 한 해 무엇으로 살 것인가? 성도들은 대부분 말씀으로, 기도로, 또 봉사로, 헌신으로 살아야지 하는데 며칠 안 지나면 그 작심은 금방 3일이 되지요. 여러분, 이 땅에서 태어나서 제일 필요한 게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는지. 어떤 분은 돈이 있어야 된다. 어떤 분은 건강해야 된다. 어떤 분은 일할 직장이나 직업이 있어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돈이 많은 사람도 가난한 사람도 건강한 사람도 열심히 일하는 사람도 가슴에 마음에 이게 없으면 결국 아무것도 아니게 되는 것이 사랑이지 않겠는가. 교회에서 말씀 때마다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듣습니다. 찬양도 기도도 우리는 사랑이라는 단어를 넣지 않고는 이야기가 되지 않을 정도로 교회에서 사랑은 중요합니다. 사랑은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대상자가 있어야 합니다. 부모 자식 간의 부부 사이에, 친구 애인 사이, 직장 동료, 친구도 관계 맺고 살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질문을 시작하고 싶은 부분이, 사랑이 이긴다, 사랑이 먼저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까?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에 보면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나옵니다. 그 첫 번째 열매가 사랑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본래 성경에서 말하는 의미가 순서로서 9가지 열매를 나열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이고 나머지 8가지 열매는 사랑으로 말미암아 파생되는 것이다. 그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니 사랑 없이 그 어떤 것도 뒤에 따라오는 이 단어들은 허락이 안 됩니다. 그런 맥락에서 보면 이 고린도전서 13장에 나오는 사랑을 설명하기 위한 부수적인 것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산을 옮길 만한 믿음도 나를 내어서 불살하게 하는 희생도 아무 소용이 없다. 사랑은 오래 참고 시기하지 아니하고 자랑하지 아니하고 교만하지 아니하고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성내지 아니하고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모든 것을 참는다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13장에서 꼭 다른 이야기를 하나 하고 싶은 게, 사랑을 빼고, 사랑을 빼고 여러분의 이름을 넣고 한번 읽어보실래요? 요 지금 화면에 떠 있는 것만 여러분의 이름을 넣고 읽는 겁니다. 시작. 잠시만요. 내 이름을 넣고, 제가 이제 이름이 현수입니다. 현수는 오래 참고 온유하고 시기하지 아니하고 자랑하지 아니하고 교만하지 아니하고 무례히 행치 아니하고, 이게 자연스럽게 읽어집니까? 자연스럽게 읽어지시는 분은 대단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이름을 빼고 예수님의 이름을 넣고 읽으면 예수님은 오래 참고 예수님은 온유하고 예수님은 시기하지 아니하고 자랑하지 아니하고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게 가능합니다. 제가 한국에 있을 때 목회할 때 한 달에 한 번씩 또는 간혹 자주 13장의 내용을 자기 이름을 넣고 읽어보자 계속 물어보고 시키고 그렇게 했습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이 사랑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고, 진정 우리 속에 있다면 이런 사랑의 실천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25년 올 한 해 우리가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알아야 할 중요한 원리를 한번 이 시간 잠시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맥스 루케이도라는 책에서 사랑이라는 내용에 재밌는 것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7장에 나타나는 사건을 통해 사랑이란 그 747 법칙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 7장 47절, 오늘 제목이 있는 내용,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또는 그가 사랑함을 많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누가복음 7장 36절 이하의 내용이 나옵니다. 시몬이라 불리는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자신의 집에 청하고 또 잔치를 베풀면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잔치 중에 모든 사람의 시선을 끌만한 사건이 발생합니다. 초대받지 않는 여인이 있는 겁니다. 누가복음 7장 37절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라고 성경은 표현합니다. 이 여인 자신도 삶이 부끄러웠는지 감히 당당하게 앞으로 걸어서 돌아온 것이 아니라 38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예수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눈물로 발을 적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셨다고 합니다. 흔히 몸을 파는 장녀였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추측하기를 요한복음에 나오는 이 여인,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혔던 여인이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이 여인의 모습도 예수님의 모습도 그 무엇이 아니면 설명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녀의 행동은 여러 가지 면에서 사람들에게 이해가 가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물 대신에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떤 번역에는 그녀의 눈물이 비오듯 내렸다. 그렇죠. 그 정도로 많이 눈물을 흘렸다는 것이죠. 어쨌든 그 눈물로 젖은 예수님의 발을 얼굴에 비비며 머리털로 흙먼지 묻은 예수님의 발을 닦았습니다. 어쩌면 그 여인의 유일한 재산이었는지 모르는 향유를 깨고 예수님의 발에 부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이러한 상황 가운데 단순히 수건거리고 오해할 수 있는 상황 말고 또 하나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과 어떤 관계이기에 이렇게까지 하는가? 저 여인은 사람들이 멀리하고 무시하는 창녀지 않는가? 이런 오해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보다도 오늘 이 시간에 나누고자 하는 이야기는 따로 있습니다. 갑자기 나타난 이 여인 때문에 잔치의 초청자였던 이 바리새인 시몬의 심기가 너무나 불편한 겁니다. 그런 그의 이 불편함은 시몬을 향한 예수님의 말씀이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44절에서 46절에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내 시몬 집에 들어올 때 시몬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시몬 너는 내게 입맞추지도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시몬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 여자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다. 손님이 초대받아서 가면 제일 먼저 주인은 손님에게 손을 씻을 물이나 발을 씻을 물을 줍니다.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몬아, 너는 나를 초청했지만 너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냐? 사랑하는 것 같지가 않다. 너가 하지 아니하는 일들을 저 여인은 하지 않았느냐? 시몬의 심기를 불편하게 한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분명히 자신이 잔치를 베풀고 이 상황의 주인이 되어야 하는데 시몬은 주변인이 된 것입니다. 칭찬을 받고 주인으로서 어시되고 폼을 내고 뭔가를 주인공처럼 해야 되는데 갑자기 이 여인 때문에 주변인이 된 것입니다. 이런 마음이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도 종종 찾아오지 않느냐. 우리는 돈과 시간과 열정을 다해 예수님을 위해, 아니 교회를 위해서 뭔가를 한다고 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빠져 있는 것이 있습니다. 시몬이 생각하는 자신은 참 이상한 사람이 아니었겠습니까? 모든 규칙을 잘 지키는 사람. 그래서 그는 친절하게 잔치를 베풀었는지 모릅니다. 그는 자신이 살아가는 경건성에 비추어 다른 사람보다 조금 우월하다고 생각했는데 왜 저 여인에게 예수님을 빼앗긴 것 같지?
공허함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준비를 다 했는데 다른 사람이 인정받고 사랑받는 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내 것이라고 여기고 놓지 못하며 욕심부리는 부분들. 그는 물질을 희생하며 그의 집을 제공하고 이 잔치를 베풀었는데 왜 그렇게 무정한 사람이 되었을까? 예수님을 초청한 것은 자신인데 왜 이 거리의 여인보다 예수님의 거리가 멀다고 생각되었을까? 아니, 그를 견딜 수 없게 만든 것은 예수님께서 왜 이 거리의 여인을 더 사랑하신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을까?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무엇이 빠졌다는 것. 그녀에게 있지만 바리새인에게 없는 것, 그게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잔치를 만들고 초청했지만 예수님의 발을 씻을 정도로 겸손하게 사랑하지 못한 이유에 대하여 설명하시며 이렇게 물으셨던 것입니다. 무엇이었는가? 바로 41절 42절에 이르시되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는데 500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50데나리온을 졌다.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사랑의 전제 조건인 것입니다. 둘 중에 누가 더 사랑하겠느냐? 더 많은 용서를 받은 사람, 더 많은 사랑을 받은 사람이 더 사랑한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시몬아, 내가 왜 그 죄 많은 여인보다 나를 더 사랑하지 못하는 줄 아냐? 너는 사랑을 많이 받지 못했기 때문이다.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한다. 이 말은 오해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방탕하고 큰 죄를 지어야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필요한 것은 죄가 아니라 자신이 하나님께 용서받아야 할 것이 있음을 인정하는 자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시몬이 여러 가지로 많은 부분에 놓친 부분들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쥐어짜내어 사랑하려고 한다면 얼마나 힘든 일이겠습니까? 우리가 사랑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얼마나 부담스러운 시간이 되겠습니까? 참 신기한 것은 멀리 있는 아프리카 아이들이나 또 동남아의 이 시골의 아이들을 사랑하는 것은 선교적인 차원에서 되는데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하기가 힘든 게 문제인 것입니다. 저도 이 문제만큼만은 언제나 회개하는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 가까운 가족들을 살맞게 사랑하지 못하고 표현하지 못한 부분들이 아쉽고 후회스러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냥 사랑하는 것은 되는데 가족에게 서로 용서하면서 사랑해야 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종종 우리가 듣는 말이 있습니다. 저런 남자와 사는 여자는 얼마나 행복할까? 그 소리 듣는 여자는 속으로 이렇게 말할 겁니다. 그런 남자와 한번 살아봐라, 행복한가? 한국에 있을 때 제가 교회 성도들 가운데 또는 이웃집 또 주변 사람들 가까운 또 이제 저 이웃 가운데는 병원에 이제 약사분들이 있었어요. 그분들이 집사람에게 부럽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목사님 같이 순하고 착한 분하고 살아서 좋겠습니다. 집사람이 집에 와서 살아보고 좋겠다고 말하면서 입을 삐죽거리며 입이 한 다발 나오는 거예요. 한번 살아보지. <laughs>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종종 우리는 남의 교회 목사님을 칭찬할 때가 있습니다. 인터넷이 발달되어서 교회 목사님뿐만 아니라 다른 교회 훌륭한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목사님하고 같이 지내면 행복할까? 그 소리를 듣는 교인들 속으로 이렇게 말할지 모릅니다. 그 성도들이 저런 목사님과 신앙생활을 한번 해봐라, 행복한가? 여러분의 교회 목사님이 최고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가까운 사람을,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또 복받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에서 어느 부흥사님이 여성도들에게 물었습니다. 다시 태어나도 자기 남편하고 결혼하고 싶은 사람 손 드시오. 그렇게 했습니다. 성도들이 아무도 손을 안 듭니다. 근데 옆에 부부가 서로 얼굴만 쳐다봅니다. 근데 할머니 한 분이 손을 번쩍 들었습니다. 봉사님이, 할머니, 성도님, 어떻게 손을 다 드셨어요? 그렇게 하니까 할머니가 뭐라 했게요? 그놈이 그놈이다. 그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는 말씀의 도전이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내가 함께 살아가는 사람, 나와 도저히 관계가 깨어져서는 안 되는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결혼하기 전에 그 남자와 그 여자는 사랑합니다. 그러나 사랑해서 결혼한 그 여자와 그 남자는 사랑하며 살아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런 것을 모르는 것이 아니라 이를 악물고 사랑해야지 하고 결심했지만 잘 되지 않는 부분에 있습니다. 아마도 많은 사람이 사랑의 문제에서 실패자일 수 있습니다.
무엇이 우리의 사랑을 이렇게 힘들게 하겠습니까? 뭔가 이 사랑의 실마리를 제공해야 할 만한 게 없겠는가? 오늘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에게 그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내가 함께 살아가야 하는 사람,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가? 이 바로 인격의 문제가 아니라 신앙의 문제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랑의 첫 발자국은 다른 사람을 향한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이 누가복음 7장 47절에 의하면 사랑을 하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용서받는 것이 먼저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요한일서 4장 19절에 보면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32절에 보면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 같이 하라. 누군가를 참 용서하기 힘들 때, 누군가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 힘들 때, 누군가를 불쌍히 여기는 것이 힘들 때 우리가 받은 사랑을 생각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부모님으로부터 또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받았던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 우리가 받은 사랑을 생각해야 하는데 우리가 누군가를 세워주는 것이 힘들 때 나를 세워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없다면 우리도 시몬처럼 예수님께 문을 열어주고 잔치를 베풀 수 있지만 그 이상 넘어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언젠가부터 우리에게 사랑의 열정이 식었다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잃었다고 생각하면 옳을 겁니다. 우리가 사랑해야겠다고 결심을 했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먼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올 한 해 많은 거창한 목표들이나 어떤 그런 기도 제목들을 가지겠지만 사랑해야 되겠다. 사랑을 하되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먼저 회복되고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신 그 용서함으로 가까이에 있는 가족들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용서함으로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을 받아본 자가 사랑한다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올 한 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받은 자로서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